자, 이제 염보성 선수의 출격, 대장의 출격으로 인해서 바로 김택용 선수입니다.
예. 야, 진짜 최강수네요.
예.
정명훈이 삼 킬하고 맹활약 속에 아쉽게 뒤로 퇴장하니까 바로 바톤 터치 김택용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동안 SK텔레콤 티원이 졌던 거는 이제 일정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좀 많이 진 다음에 뭐 두 세트, 세 세트 진 다음에 김택용 선수 나왔지만 혼자 다 하기 힘들고 지고 이런 식이었는데 오늘은 정명훈 선수가 깔아놨어요. 삼승을. 깔아놨으니까 마무리 탁 지으면 되는
네.
그렇죠.
거 아닙니까?
예. 뭘 말씀하실지 예, 상상이 되는지.
마음 편하게 나왔어요.
<laughs> 전체적인 성적을 살펴보니까 프로토스전이 가장 다전이고 가장 좋아요.
아, 가스.
예.
예. 가스 견제 같습니다.
예.
네.
벤젠에서는 많이 하는 플레이 중 하나죠.
에이, <laughs> 이게
예.
아, 네.
지금 <laughs>
뭐 염보성 선수가 들어섰을 때 모습은 정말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네.
달라지는 게 맞는 거죠. 그게 프로다운 거고.
어, 오늘 에스씨브이들이 이렇게 오, 예, 치료까지.
오, 또 말을 안 들어요.
리페어 삐지고 나가 삐져나가는데
어, 잠깐 끊기고. 어,
어, 어.
삐져나가다. 아, 형!
야, 가스러시
어,
<laughs>
당했죠. 에스씨브이 하나 잡혔죠. 염보성 출발이 너무 더딥니다.
네.
그에 딱 걸맞는 대처를 하면서 상대방의 타이밍을 다 알고 맞춰가는.
염보성 선수가 좀 깔끔한 출발을 할 필요가 있겠네요.
네, 자, zealot
자, 어, 이거는 질럿이 좀 손해보는 싸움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one zealot 뒤에 probe가 있습니다만,
예, 예. 지금 너무 호기롭게 달려들었죠,
네.
예.
김택용 선수가.
자, 하지만
그렇죠.
뭐,
무리하지 않고 빠져나가는 아직까지 two
그렇죠.
예.
factory.
네.
약간 넘어가 있다 싶으면 그런 과감한 선택을 통해서 어, 승리를 따, 따내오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사전에 다 차단하기.
네.
자, 애드온 달고 있고 탱크 생산하고 역시 머신 샵 다 붙습니다. 아카데미 올라가고 있고요.
네, 염보성 선수는 그냥 간단하게 한번 찔러주면 위에 상대방을 맞춰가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마당 가스를 좀 빨리 달았죠.
네.
예. 아, 이건 일단은 뭐 벤젠이라는 맵에서의 프로토스 대 테란전은 거의 박빙 십이 대 십삼이에요.
음.
그렇기는 한다면 무난하게 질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 네.
오히려 확장을 더 먼저 하고 있는 것이
예.
어, 지금, 어, 네, 치료해야죠.
김택용 선수입니다. 리페어가 늦어?
어, 김택용 선수 좀 오버하는 것
늦어?
어, 예.
같은데요.
아이,
못 깼어요.
네.
못 깼어요.
네.
아, 이거를 탱크 세 대가 퉁퉁포로 버티고 있는데 글쎄요, 왜 들어갔을지 좀 의아한데요.
네. 그쵸.
Dropship 엇갈리고요.
이러면서 two vulture가 탄 dropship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 과한 자신감 같습니다.
네. 자, two vulture로 다섯 시 쪽.
예.
좀 모르고 있나요?
약간 플레이가 애매했어요, 여러 군데에서. 김택용 선수가.
네. 어, 또 살아가면서 two 탱크가 네, 이쪽 언덕 two 탱크거든요.
자신이 좀, 예, 많이 느낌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자리 좋고 마인 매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앞에 아, 사고.
이쪽 지역에서 시간 한 타이밍 벌겠는데요. 어, 어, 흔들리는데요.
김택용 흔들리는데요.
네.
이게 이게 벤젠에서 못 보던 플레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앞마당까지 피해가 이어지면 안 되는데요.
자, 자, 탱크를
예.
진짜 흔히 하던 플레이였는데 말이죠.
일점사라고 했는데요. 자,
예.
에, 탱크 한 대가 사정거리가 안 닿아요.
예.
어렵, 이거 언덕 데미지 들어가고요. 이러면서 세 번째 멀티를 염보성 선수가 앞마당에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앞마당에 command를 건설해서 띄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대놓고 건설해주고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래도 뭐 비교적 잘 막았고, 예.
자, vulture 다시 한번. 또 밟아요.
어우.
비교적은 잘 막았습니다. 예, 네. 비교적.
어, 어, probe.
아, 오, 그래도 살아 들어가서, 야, 정말, 정말 까다롭게 하네요.
와, 안까지 들어가요. 심하게 들어오는데요. 예.
예, 한 마리라도 들어와서 좀 probe one kill이라도 기록하면, 오우, 오우, 예.
예, 기록했어요. Probe.
그렇죠. 이거 자체가 김택용 선수가 좀, 네.
뭐 송병구 선수를 필두로 해서, 예, 뭐 지상병력 플러스 캐리어 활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음. 네. 그쵸.
그런데 김택용 선수의 팬분들은 그런 얘기도 많이 해요. 김택용은 캐리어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다.
네.
이상하게 캐리어만 쓰면 테란전에 좀 무너진다.
그렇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또 김택용 선수가 아비터를 워낙 잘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승률이 워낙 높았었고, 또 캐리어를 쓸 때는 또 그때마다 패배하는 경우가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돌긴 돌아요.
예, 그렇죠. 예, 좀 꼬이는 경기도 많이, 예.
vulture가 들어왔을 때 아둔이 없는데 stargate가 있는 것을 봤기 때문에 지금 염보성 선수가 캐리어를 백 퍼센트 확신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염보성 선수가 두 번째 확장기지 가져가는데 뭐 괜히 거기에 탱크 했다, 풀었다, 했다, 풀었다 하면서
음.
다섯 시!
에, 마인 매설하고 언덕으로 들어가면 이거는
아, 흔들립니다, 이거.
털립니다. 잠깐.
흔들려요.
그 바리케이트 있을 때 못 들어.
흔들립니다, 김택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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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뒤,
예, dragoon은,
김택용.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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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와야죠.
dragoon은, 에, 막기 되게 까다롭고 zealot이 있어야 되는데 zealot이 아직 바로 없기 때문에 아, 밟아요.
예. 아! 이거, 이거, 이게 김택용, 김택용 답잖아요!
네.
김택용이 아니라 이거는 욕.
오늘은
네.
예. 아, 좀, 아, 많이 좋지 않은데요.
자, 이쪽 멀티가, 네, 휘둘릴 동안에 센터 병력들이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거든요. 김택용 선수의 병력들이 돌아오고 있어요. 아, 이쪽 병력은 어쨌든 제거는 하겠지만 dropship! Dropship 앞마당 또 가서 vulture 한기.
이게 어딥니까, 이게!
어.
아, 본진의 vulture 한기도, 예, 앞마당과 동시에 들어가겠다는 건가요? 네, 이런 플레이 굉장히 까다롭네요. 네.
예.
와, 그래도 김택용 선수도, 예,
그래도 뭐 예상은 빠르게 빠르게 하고 있어요. 예상은 하고 있는데, 예.
속도전인데 캐리어.
캐리어 나온 거 봤고 뭐.
아, 이거 다, 다 알고.
자원 타격, 유닛 타격도 입혔고, 소수 병력으로.
네.
예. 어, 그러니까 테란이, 아니, 프로토스가 이쯤 되면 원래는 추가 넥서스를 안정적으로 뭐 이제 슬슬 돌리려고 하고 있거나 뭐 그러니까 별다른 교전이 없었고 초반에 겨...
가스 멀티만 먹으면서 캐리어를 적극 활용하겠다는 생각을 진작 해왔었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지금은 어, 그래도 염보성 선수가 많은 압박감을 느끼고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캐리어가 그래도 쌓이게 되면은 테란 입장에서 어찌됐든, 자, 이 캐리어 두 대가 센터가 완료된 상태에서 아직 완료가 안 됐네요.
두 마리, 두 대.
예.
다섯 마리.
이게 원래 한, 예. 한 네 대 정도는 와야 폭발력이 있거든요.
네.
골리앗 계속 끊어먹고
어, 네.
예.
병력이 이쪽으로 와야 되고, 어쨌든 두 대라도 와서 시간을 좀 끌어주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입니다.
자, 인터셉트 폴폴 날리고 있는 캐리어, 공일업이 돼 있는 골리앗.
네.
자, 지상군으로 밀어붙이.
사실, 예. 저 두 마리는 그냥 나 캐리어 떴다라는 신호만 준 것 같고요.
예.
뭐 거의 타격을 주기 위해서 움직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부유한 상태의 염보성 선수고, 아, 지금은 일단, 일단은 방어만 열두 시까지 한, 한 타이밍, 두 타이밍 더 하게 되면 물량을 뽑아내는 데 있어서 업그레이드와 자원면 모두 다 염보성 선수가 앞서갈 수 있거든요.
예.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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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예.
자, 한번 밀어봅니다.
자, 예.
밀어보는데.
예. 그런데 예.
예.
방금 전 전투는 김택용 선수는 분명히 실수였고요. 예, 끝까지 들어갈, 뭐 zealot만 쓰고 빠지긴 했지만 거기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한번 재정비를 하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잡았던 승기를 내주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결국 난전이 되고 본진 바꾸기 이런 형태로 또 이제 경기가 흘러가게 되면은 결국 프로토스가 templar와 캐리어 이런 유닛 조합 갖추면서 이기는 경우도 많이 나왔었어요.
네. 그리고 네, 염보성 선수가 유병준 선수 상대요.
예, 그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분명히 말씀해주신 대로 캐리어가 쌓이면 테란 대 프로토스 몰라요. 유리했어도 역전당할지 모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염보성 선수도 열두 시 라인 어느 정도 활성화되면서 자원력이 붙을 때 우리가 좀 전투에서 이득을 봐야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예, 김택용 선수의 캐리어가 공일업이 완료됐고 이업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어, 이업이
예.
이업 됐어요.
완료됐네요. 예. 아, 싸움이 일단은 김택용 선수가 좀 자신감 있게 싸울 것 같긴 한데
예.
자, 지상으로, 일단 지상으로.
언덕, 언덕이라는 게, 예.
자, zealot 붙기 시작하고요. 자, 뒤에 골리앗. 앞쪽에 탱크 vulture.
그래도 많아요. 염보성 선수도 많아서 골리앗 비율만 깨지지 않는다면,
예.
어, zealot 먼저 달려들 게 아니었는데요, 지금은.
어, 네, 잘못 싸워주긴 했네요.
이거는 dragoon은, dragoon은 탱크들한테, 예, 좀 많이 맞을 것 같은데.
네.
그냥 zealot과 dragoon이 같이 싸우는 게 훨씬 나았죠.
아, 그런데
예.
예.
염보성 선수의 지금 에스씨브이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인구수가 분명히 이백일 것 같거든요. 이 병력 다 끌고 나온 건데 지금 병력이 되게 적습니다. 예, 딱 봐, 보더라도 병력이 이백 같지가 않아. 아, 나눠져 있었네요.
예, 예, 좀 나눠져
예.
예, 예.
지금은 그럼 양쪽에서 덤비는 필요가,
있었네요. 예.
자,
예.
예.
양쪽으로 지상군 무너지나요? 그 김택용 선수.
예, 아, 이거 뒤로
네.
제.
이동하다가 막 얻어맞고.
지금은 예, 염보성 선수가 골리앗 탱크, 골리앗 탱크 계속 찍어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세 번째 멀티 몰아붙이면 이병력은 잠깐 띄우면, 이 멀티는 잠깐 띄우면 돼요.
아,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어, 이 캐리어에 진짜 사활을 걸어야겠는데요.
네, 그래야죠.
이제는 믿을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유닛 보유 상황이라, 아, 이거 templar, templar.
그렇죠.
예. 아,
아니면 예, 엘리전. 거의 뭐 캐리어는 예, 엘리전을 노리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유닛이 캐리어이기 때문에 예, 멀티 날리고 또 이렇게 러시 못 오게 해주고 뭐 이런 식의 전술적인 움직임을 잘 해주고 있어요.
엘리전. 그렇죠. 예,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자, 중간에 지상군 또 갈각받고요.
어, 예.
빠져요.
어어어어어 어, 이거는 각기업할 수 있었거든요.
빠지다가 더 얻어맞고. 자, 캐리어만 조심하면 되는 상황이 만들어.
아, 네.
아, 김택용 선수 표정 좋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지상군이 올 때는 templar를 조합해서 지져준 뒤에 캐리어가 와서 help해주고 이런 식의 전술적인 움직임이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은.
자, 아직 command center 하나도 깬 게 아닙니다. 이제 깨지겠네요.
네, 염보성 선수의 병력이 몰려옵니다.
허리를 갈, 세, 네 시, 다섯 시가
예, 빈집,
네.
연차적으로.
예, 빈집 가겠다는 거네요.
그렇죠.
맞상대 안 하겠다는 겁니다. 이 선택은 지금 김택용 선수 좋습니다.
네.
왜냐면 업그레이드 뒤쳐져 있고 아까부터 병력 활용을 효율적으로 못했기 때문에 손해를 많이 봤거든요.
네.
예.
이 선택은 좋아요. 어쨌든 이런 난전만.
아, 그렇죠. 이렇게 멀티만 타격을 주면서 나중에는 저 고립되어 있는 골리앗 탱크를 한꺼번에 잡아먹겠다.
예.
예.
지금 이 생각을 딱 정리해 놓은 거거든요.
예, 결국엔 김택용 선수가 그 지금 뭐 열두 시 지역 확장을 견제하기는 했거든요.
예.
네.
근데 네 시와 다섯 시가 동시에 날아가거든요?
네.
예, 그렇죠. 예. 어쨌든 그렇다고 하더라도 염보성 선수가 지금 뭐 화력 앞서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런 경기도 뒤집어지는 경기 많이 나옵니다.
아.
벤젠에서는. 그래서 조금의 긴장의 고삐도 늦춰서는 안 되고요.
네, 지금은 김택용 선수의 분위기가 좀 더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예.
좋다고요, 예.
예, 캐리어가 완전히 살아있는 상황 속에서 다크템플러 전병력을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열두 시 멀티 돌아가죠. 여섯 시 멀티도 쌩쌩한 상황 속에서 염보성 선수, 선수의 병력이 완전히 지금 떼거지로 센터를 잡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도 못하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예. 캐리어를 지금 계속 조금씩 골리앗 조금씩 뭐 이렇게 상대할 수밖에 없는 구도예요. 전병력이 다 한 점에 똘똘 뭉쳐서 캐리어를 막 이렇게 몰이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왜냐면 공격 갔었던 병력도 있었고요. 후속 병력이 또 이제 dragoon이 빈집털이 형태로 공격 왔었던 거 그것도 막아야 하는 상황이었고요. 예, 그런 게
네.
아.
계속 반복이 됐었기 때문에 이렇고, 예, 김택용 선수는 여섯 시 멀티도 돌리고 있고 열두 시 멀티도 견제를 안 받은 데다가 테란 멀티는 중요 멀티를 끊었습니다.
아. 네. 그렇죠. 거기다 이미 염보성 선수의 병력은 수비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수비하기에 급급해요. 이 캐리어를 막기에 급급하다는 것은 이러면서도 dragoon이 쌓일 김택용 선수의 그 병력을 누가 상대하냐 이 말이죠.
다크 활용도 굉장히, 아, command 깨졌습니다.
아, 이거는
Command 깨졌어요.
예.
네.
자, 자원도 없고 결국에는 아, 너무 힘들어졌는데요,
열한 시 command 깨졌고.
네, 김택용 선수 캐리어로 승리하는 모습은 참 오랜만이라 생각이 드는데 이 선수가 인터뷰에서도 말했지만
염보성 선수가. <laughs>
아,
제, 제.
오늘의 경기 마침표를 찍고 얼굴에 미소를 띄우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